안녕하세요. 한샘리하우스 광진대리점 김영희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레이 컬러를 많이 좋아하시는 멋진 고객님 댁 삼십 평형대 아파트 현장에 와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적절하게 넣어서 따뜻하고 아늑한 고급스러움의 느낌을 조화롭게 구성했습니다. 중문을 사용하지 않고 현관장을 확장했으며 파티션을 넣어 공간 분리를 했습니다. 이 현장을 함께한 광진대리점 이재현 팀장님이 자세하게 구석구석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샘리하우스 광진대리점 이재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이 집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구석구석 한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저와 함께 구경해 보도록 하시죠. 우선 제가 현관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요 구축 삼십 평형대 아파트 구조가 거의 다 동일하게 돼 있으실 건데, 현관문을 여시면 바로 거실이 오픈되는 구조입니다. 이제 밖에서 소음이나 미세먼지 또 한기 같은 게 잘 들어와서 저희가 보통은 중문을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고객님께서는 좀 답답한 걸 싫어하셔서 중문은 안 하시는 대신 파티션을 함으로써 공간 분리까지는 저희가 하도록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바닥은 이제 그레이톤의 육백에 육백 대형 타일로 차분하면서 시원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파티션을 보시면 저희가 아래쪽은 목공 가벽으로 하고 위쪽은 유리로 해서 하프 파티션 형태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유리가 이제 칸칸이 색다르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좀 조화롭게 해놨는데요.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뭐 통유리로 하셔도 되고 수납장으로 막으셔도 되고, 이런 거 이제 상담을 통하셔서 고객님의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관장을 보시면 이 집은 확장형으로 입구방 문 앞까지 현관장을 뺐습니다. 굳이 신발이 아니시더라도 다른 생활용품들을 수납하실 수 있게 최대한 많은 신발장을 넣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부 행잉형으로 마찬가지로 조명 넣어서 은은하게 분위기도 살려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거울도어가 하나 있음으로 해서 이제 외출하시기 전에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띄시는 게 주등이 없이 타공 간접등으로만 조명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도를 굉장히 신경 써서 어둡거나 그러지 않게 돼 있고요. 이 실링팬, 이런 실링팬을 하시면 아무래도 공기순환에 도움도 되고 에어컨을 조금 약하게 트셔도 여름에 집 전체가 시원해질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거실을 확장하면서 이제 양옆에 날개벽이 남다 보니까 거슬리지 않으시게 요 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단 내림하면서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넣어 드렸고요. 이쪽 왼쪽에 이제 생기는 공간에는 장을 벽이랑 맞춰서 시공함으로써 어색하시지도 않고 수납 공간도 최대한 많이 들어가실 수 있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 창호도 저희 한샘에서 시공을 한 창호입니다. 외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로이 유리, 은 코팅되어 있는 특수 유리를 쓰는데 겨울철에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열, 그리고 여름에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열, 열을 둘 다 막기 때문에 냉난방비 효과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이런 로이 유리는 외창에 기본적으로 그냥 무료 사양으로 들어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벽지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연한 그레이 톤으로 뭐 너무 차갑지 않고 그냥 차분한 느낌이 들게 했고, 티비면에 조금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월플러스 트래버틴 다크 제품을 시공해서 조금 더 분위기를 무겁게 눌러주고, 타일이나 대리석 같은 게 아니고 친환경 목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하시거나 에이에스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우선 이 방 같은 경우는 입구에 있는 입구방이고, 저희가 보통 방등들은 다 이런 리모컨 등으로 많이 해드리는데, 이 리모컨 등은 그냥 껐다 켰다만 되시는 게 아니라 요 색상 변환, 전구색이냐 뭐 주광, 주백색 색상 변환도 되시고 밝기 조절도 되시니까 고객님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색으로 맞춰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책상을 두고 작업하실 공간으로 쓰실 건데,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아파트 건설할 때 인터넷선이 같이 벽으로 안 들어와 있고 전화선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전화선으로 돼 있는 걸 뽑고 인터넷선을 다시 뭐 어디서 들어온지 확인하셔가지고 미리 정하고 공사를 하셔야 나중에 문제없이 시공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런 건 꼭 현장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기존에 발코니가 있던 방을 확장한 공간이고, 요 단열이 잘 돼 있지 않아서 저희가 단열까지 다 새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요 책상에서 조금 더 밝은 조명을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보통 삼 인치 타공등 쓰는 거에서 요거는 사 인치 적용을 해놨습니다. 장을 보시면 보통 이런 입구방은 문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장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최대한으로 당겨서 장을 시공해 놨고, 옆에 보시면 스위치, 문틀 끝까지 장을 설치하다 보니까 스위치를 벽 옆에 마감재에다가 매립을 해놨습니다. 보시면 저희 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쓰는 저희 한샘 에이비에스 압축 플라스틱 도어 문틀입니다. 그래서 물 같은 거 습기에 변형 없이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 있고, 안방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 고객님 이제 어머님 쓰시는 방인데 여기는 좀 한층 더 진한 그레이 톤으로 해서 넣어놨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모컨 등 시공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 조금 더 우아한 분위기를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장 앞에도 타공등, 그리고 여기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실 건데 침대 위에도 타공등, 다 각각 독립적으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스위치도 다 나눠놔 드렸습니다. 또 저희 한샘 터치 도브 제품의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장 구성으로 저희가 최대한 맞춰 드렸거든요. 기노장에서 여기 중간에도 봉을 하나 넣어 놨어요. 어떤 용도로 장을 쓰실지 이런 걸 상담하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나만의 맞춤 장으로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에 들어왔으니까 안방 화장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보시면 이 안방은 저희 한샘 바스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몰딩이 없습니다. 이번에 한샘에서 에스피씨 판넬이라고 해서 신제품으로 나온 건데 좀 고급화된 판넬이에요. 일반 타사처럼 그냥 일반적인 클립 구조나 고정 방식이 아니라 저희 이중 클립이라고 해서 굉장히 견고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습기나 열에 의해서 조금씩 뒤틀린 그런 거 없이 견고하게 그대로 붙어 있는 제품이고요. 바닥은 저희 똑같이 한샘 휴플로어, 그래서 완전 방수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양변기랑 세면대도 소형 욕실에 맞춰서 좀 넣어드렸고, 천장에도 조명 보시면 제가 삼 인치 등을 모서리로 시공해서 호텔스러운 느낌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거실 욕실은 보시면 여기 똑같이 몰딩 없는 한샘 에스피씨 판넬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은 테라조 라이트 그레이랑 딥 그레이를 포인트로 넣어가지고 좀 더 도시적인 차가운 느낌의 호텔스러운 욕실을 꾸며봤습니다. 실용성 좋게 은경 슬라이딩장 천이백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부장을 넣어가지고 수납을 조금 더 많이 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기존에 욕조였던 부분은 저희가 욕조를 떼내고 그레이 코팅 파시, 파티션으로 조금 더 분위기 있게 해놨고요. 그래서 여기도 천장 보시면 똑같이 삼 인치로 저희가 모서리에다가 해놨는데, 가운데 세면대 위쪽으로는 저희가 두 개 더 달아서 아늑하면서도 밝게 쓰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저희 이제 구축 삼십 평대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사각형에 깊게 들어가 있는 좀 답답한 공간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공되어 있는 요게 가장 기본적인 레이아웃이고요. 주방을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 식탁 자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식탁 등도 저희가 좀 이쁜 라인 등 스타일 등을 해놨고요. 냉장고장 들어가시면 보통은 이제 냉장고가 이렇게 따로따로 돼서 가운데 또 마감재 들어가고 하는데, 저희는 요 아래 하부 지지대를 해가지고 냉장고 두 개가 통으로 들어가시게. 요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어떤 제품을 구매하시는지 저희한테 꼭 알려주셔야 되는 게, 사이즈에 따라서 마감 방법이 다 조금씩 틀립니다. 모델명, 이런 사이즈 정보 같은 거를 넘겨주시면 더 수월하게 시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부장 따라서 기역자로 저희가 간접 조명도 다 같이 넣어드렸고요. 이 간접 조명 같은 경우는 센서라서 손에 양념이 묻으시거나 고무장갑을 끼신 상태에서도 이제 껐다 켰다 하실 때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은 보시면 저희 키친 판넬 카라라 화이트로 돼 있어서 깔끔하게 요리하실 때 기름때가 튀거나 하시면 청소하시는 게 굉장히 불편하신데 요건 청소가 굉장히 간편한 제품이고요. 한샘 갤럭시 고풍량 후드 들어가 있고요. 벽면에서 일정 공간을 두고, 그래서 여기는 망장 들어가서 요리하실 때 양념 같은 거 간편하게 쓰실 수 있고, 여기 공간을 두는 가장 큰 이유가 벽에 붙어버리면 프라이팬이나 큰 냄비 같은 게 놓으시면 벽에 계속 닿아요. 주방은 정말 깔끔하게 순백색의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추가로 밖에 세탁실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탁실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결로. 저희가 동사를 아무리 단열을 잘하고 해도 내부 외부의 온도 차이 때문에 결로가 많이 생깁니다. 이 결로를 없애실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환기. 그래서 아무리 한겨울이라도 문을 조금은 열어두셔야 결로가 안 생기게 됩니다. 환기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 문을 터닝도어 창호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문을 많이 추천드리는데, 주방이 안쪽으로 엄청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환기가 조금 들어가더라도 실생활 하시는 거실이나 방 쪽까지는 잘 퍼지지가 않아요. 조금이라도 비용 절감하시려면 요건 그냥 일반 문으로 하시는 것도 크게 상관없으십니다. 요 안쪽이 보일러실인데 기존에는 그냥 보일러만 있고 뻥 뚫린 공간에 저희 한샘 공틀장, 그래서 창고식으로 쓰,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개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세탁기 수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요즘 세탁기들이 옛날 거보다 좀 크게 크게 나오니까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게 슬림 수전 같은 것도 해놨고요.
우리 이재현 팀장님이 곳곳이 다 설명 잘 해주셨는데 이것이 고객님들한테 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희 대한샘 리하우스에선 특히 고객 만족에 노력을 더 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팀에서 공사 끝나고 고객님한테 해피콜로 만족도 조사도 하고 있고요. 또 시공 중에도 이제 한샘 본사 시공팀에서 시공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시공이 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드리고, 공사 끝나고 에이에스나 이런 쪽도 저희 본사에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한샘을 선택하신다면 골치 아프신 일 없이 공사 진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한샘 리하우스 광진대리점 많이 찾아주시고요. 저희 영상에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아래 댓글에 남겨드릴 건데 상담 원하시면 네이버 폼 통해서 상담 신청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샘 리하우스 광진대리점 이재현 팀장,
대표 김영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